여러분, 미국이 반도체 100% 관세를 선언했다는 소식이 터졌음. 근데 한국은 괜찮다는 태도로 나와 전 세계가 놀람. 100% 관세면 수출 가격이 2배 뛰는 건 기본임. 그러면 한국 기업들 미국에서 경쟁력 잃는 게 정상임. 근데 삼성과 SK는 해볼테면 해봐라 모드였음. 이유는 간단함. 한국 반도체가 아이폰에 필수로 들어가기 때문임. 애플이나 구글도 부품값 2배면 답이 안 나옴. 특히 AI 핵심 부품 HBM 메모리는 한국이 90% 장악 중임. 엔비디아 그래픽카드도 한국산 없으면 생산 불가 수준임. 결국 관세를 매기면 미국 기업이 더 손해임. 충격적인 건 미국 IT 산업 전체가 흔들릴 수 있다는 점임. 돈으로 계산하면 무려 700억 달러 추가 부담임. 이건 단순히 가격 문제가 아니라 산업 마비 가능성임. 아이러니하게도 미국이 관세 때리면 자기 발등 찍는 꼴임. 한국 반도체 없이는 애플, 구글, 엔비디아 다 힘듦. 삼성과 SK가 자신감 있는 이유가 바로 이거임. 결국 미국은 마음대로 못할 수밖에 없음. 100% 관세 선언도 협상 카드일 뿐이라는 말도 나옴. 오히려 이번 사건으로 한국 반도체 기술력 다시 증명됨. 이게 바로 대한민국 반도체의 무서운 힘 아님?